자, 그러면은 어느 팀부터 하실지 일단 우리 아이스티비 리더, 리더의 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공 후공 한 번 더 가위바위보를 우리 레이 씨랑 원영 씨가 해볼까요, 이번에는?
좋아요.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진거 가위바위보.
오,
오.
좋습니다. 원영 씨 성공 후공 어떤 거 택하시겠어요?
예.
저는 어떤 거 할까?
먼저?
성공.
성공.
성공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러브 팀부터 랜덤 플레이 댄스 가겠습니다.
오. 네.
음악 주세요.
주세요.
근데 어떻게 진짜 떨려.
떨려. 좋아.
왜?
오.
아니 몰라. 진짜 모르겠어.
이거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V U.
오.
상상치도 못했네요.
왜요, 왜요?
오.
예, 우리 라스트 크리스마스가 생각이 나는데, 예, <laughs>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또 좋아하니까 아주 잘 쳐줬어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예, 일단 지금 러브 팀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오. 어허.
우세하죠?
했어요. 다이브 팀, 예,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자신 있습니다.
예, 자신 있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과연 우리 다이브 팀에게는 어떤 댄스가 나올지 음악 바로 주세요.
뭐지? 오.
Yeah,
오.
오.
약간 칼.
Yeah, Tomboy. This is my attitude. Yeah, I'll be the tomboy.
That's why.
와우!
와우.
아니, 이런 건 언제 이렇게 다 이렇게 보고 이렇게 안무를 따시는 거예요?
이게
보자마자 그냥 탁 이렇게 오나?
인터뷰하면서 배운 것을 잘 기억해뒀다가 너무 지금 딱 타이밍이 좋았네요.
K-팝을 좋아하니까.
아,
네.
맞아요.
역시 K-팝의 선두주자답습니다.
유리하네요.
우리 러브팀 어떻게 보셨어요? 우리 다이브 팀?